Hello.
네.
조용필 오빠 사랑해요. 조용필 오빠 사랑해요. 조용필 오빠 사랑해요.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조용필 씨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그리고 위대한 탄생의 기타리스트 최희선 씨, 그리고 공동 프로듀서이신 박용찬, 박병주 씨, 그리고 Hello 뮤직비디오 감독님이신
Hello. Hello.
생각지도 못했는데 어, 이번 앨범이 어, 저는 그냥 뭐 음악인으로서 어떤 곡을 타이틀로 이렇게 만들자 하는 거 없이 어, 한 곡 한 곡 이것이 타이틀곡이다라고 편하게 시작했던 것이 어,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 때문에 이렇게 좋은 반응을 얻게 됐습니다. 정말 어, 여러분 감사하고요. 가사에 나오듯이 이 심장이 지금 이렇게 바운스 바운스 됩니다.
반짝이는 눈망울이 내 마음을 다 사랑해. 눈물이 없는 그대는 모나리자.
저는 전혀 생각 못했습니다. 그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은 사실 그 이번 앨범을 어, 들을 것이다, 그런 생각이 가장 강했고요. 많은 후배들이 뭐 격려 또 칭찬도 해주고 선배 대우를 이번에 너무 많이 해준 것 같아요. 너무 후배들한테 너무 고마웠고요. 근데 음악이라는 건 무슨 뭐 누구 죽이고 하는 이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전 이제 또 올라왔다 또 반짝하다 내려오겠죠. <laughs> 예, 염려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조용필 변함없이 노래할게 너의 뒤에서 너를 지켜주는 내가 꼭 영화처럼.
집에서 떠나서 이 무대 준비하러 오는 그 길부터 너무 흥분되고 떨렸어요. 어, 십구 집 앨범 Hello 어, 발매하신 거 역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Mother father gentleman. Mother father gentleman.
우선 싸이는 저희들의 자랑이죠, 사실. 정말 저, 저도 너무, 야, 이건 정말 너무 엄청나다. 이거 세상에 이런, 이런 일이 다 우리나라에 생기는구나. 누가 그래요. 왜 싸이하고 붙었냐고 그래요. 근데 그게 안, 전혀 그건 생각도 못 했었거든요. 근데, 어, 같이 또 이렇게 나란히 일, 이 위 할 때 너무 또 정말 국제적인, 세계적인 정말 지금 최고인데 같이 일, 이 위를 하게 돼서 너무, 어, 정말 기뻤고요. 앞으로 해외 활동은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지금 그 마음이 뭐 이렇게 될 줄 저, 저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래서 좀 잘 모르겠고 우선 이제 음악을 어, 지금 오늘 발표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더 두고 봐야 어떻게 될지 그 알 것 같습니다. 저는 음악의 깊이보다는 그냥 편안한 걸 찾았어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연습을 통해서 이제 가능하겠지만 그렇게 많이 해보고 또 가사도 또 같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녹음을 그런 식으로 해서 다행히 목소리가 육십세 살 먹은 사람 목소리가 아니라서 정말 너무 너무 기뻤어요. 저는. 이게 이제 나이를 먹었다고 조용필 하면 가로치고 육삼을 꼭 써요. <laughs> 어떤 데는 육사도 써요. 심지어는 육오까지.
네.
너무 섭섭하더라고.
네.
한 해 한 해가 지금 아까워 죽겠는데.
심장이 bounce bounce 두근대 들릴까봐 겁나.
정말 여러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십 년 만이라서 저, 저도 이제 조금 어리벙벙하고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저는 사실 웬만하면 많이 안 하를, 안 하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또 bounce 될까봐 그래서 조금 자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관심 가져주시고 또 매스컴에서 많이 또 띄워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처음 본 순간부터 내 모습이 내 가슴 울렁이게 만들어서 Baby you're my trampoline. You make me bounce.